여기서 지금 그래서 이에프랑 같은 길이 찾으라 했잖아. 그러면 이거를 보면 위에가 원래는 여기 하면 줬을 거야. 이렇게 이러고 있죠. 뭐라 했냐면 사각형 에이비씨디와 사각형 이에프지에이치는 합동이다 라고 말해놨죠. 여기서 지금. 그러면 이제 그림 보고도 해도 되는데 이렇게 할 수도 있다. 여기서 뭘 구하라겠어?
이,
이에프. 이에프라는 것은 이 길이를 찾으라는 소리잖아. 그러면 그냥 이거 이 기호를 보고도 그냥 바로 할 수. 이에프를 똑같은 걸 찾으라는 것은 에이비가 얼마인지 찾으란 말은 똑같거든.
음,
이 그림 보고 안 할 수도 있다. 그냥 바로 왜냐면 이게 순서대로 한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에이비가 얼마인지 보는 건 게 팔 센티미터 이렇게 하는 거지. 마찬가지로 또 에프지 구하라 했어. 그러면 에프지가 두 번째 이거니까 얘도 비씨가 얼마인지를 찾으라는 소리야. 비씨는 칠 센티미터다 이렇게 할 수 있겠다. 이것이 도형이 얼마 돌아가져 있지 않으니까 그냥도 찾을 수 있지만 이것이 막 돌려놓거나 막 해버리면 찾는데 조금 시간이 걸릴 수도 있다. 여기도 만약에 H가 구하라고 하면은 요 그러니까 H면 D가 똑같은 거 찾으라는 소리잖아.
네.
D각이 D각이 여기 있으니까 이건 뭐 백삼십 도가 된다고 할 수 있겠지. 이게 그림을 보고 해도 되지만 여기 있는 거 이게 대응하는 순서들끼리 가니까 그 순서 보고 바로 할 수 있다라는 걸 좀 잘 생각을 해야 된다. 여기서 이제 음, 이게 겁나 복잡한 것이 하나 있어. 이게, 이게 여기 이제 그 시험에서 이거는 내가 아직 우리가 작도를 안 했으니까 나중에 작도를 하면서 그거를 한 번 더 성질을 말하긴 할 건데,
음, 음,
합동 문제가 내가 쉽지 않다 그랬잖아. 원래 그 문제 형태가 뒤로 넘어가면 막 이제 막 각도 구해야 되고 뭐 해야 되고 막 장난 아니거든.
음.
어? 이제 조금 어려워진 거야. 조금 이제 합동에서 여기 그 있는 것이
몇 쪽이에요?
또 있지만, 아, 여기가 여기도 문제는 있지만 그 좀 더 이 책이 좀 더 쉬운 거라 일단은 나오는 문제들을 좀 봐야 되니까 이쪽으로 좀 먼저 볼 거야. 봐봐, 여기서 이 도형과 이 도형은 합동이야, 아니야?
일단은 알 수는 없지.
합동이에요. 네.
이 상황에서는. 왜냐면 한 변 있고 한 각 있잖아.
네.
그런데 얘가 합동이라고 말했어. 그럼 뭔가 하나가 더 있어야 되지. 뭐가 있어야 돼?
S.
S가 나오던가. 왜냐면 에스에이에스라는 게 있으니까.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
S A.
에이 에이, 에이에스에이가 있지.
네.
자, 그러면 몇 번이겠어? 이게, 이게 지금 합동이 아니니까 뭔가 조건이 더 필요하다는 소리야.
네.
그러면은 에스에이에스가 되려면 몇 번이 있어야 돼? 뭔가 하나 더 있어야 되잖아. 길이가. 누구 길이가 있어야 되지? 누구 길이랑 누구 길이랑 같다가 있어야 돼.
A, B랑 D,
A B랑
왜냐면 각도는 무조건 끼인 각이어야 되겠지.
네.
여기가 B, C, E, F 같다 그랬어. 근데 각이 이거면 반드시 누구 길이가 나와야 되냐면 A, B, D가 나와야 돼. 여기 나와 있지 이렇게. 그럼 이거를 여기다 만약 갖고 와버리면 이게 에스에이에스 합동이 되는 거지.
네,
근데 이것이 주어져도 합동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또 뭐도 괜찮아.
리을,
근데 여기에서 이제 생각을 잘해야 돼. 봐봐. 여기에서 어, 만약에 각도를 누구랑 누구랑 같아야 돼, 여기서?
C랑 F,
C랑 F랑 같아야 되지.
네,
그래?
네.
이것이 지금 에이에스인데 A하고 S를 줬으면 에이에스에이로 가려면 나머지 한 각이 가야 되는데, 그 나머지 한 각이라는 것은 한 변을 기준으로 했을 때 양 끝각이 나와야 되니까 여기가 사십오, 사십오 그랬으면 요각과 요각이 같으면 되잖아.
네,
이게 C하고 F하고 같으면 되니까 얘가 같으니까 리을이다 이렇게 하면 돼.
네.
그렇지?
네.
어, 디귿은 돼, 안 돼?
아,
디귿이요?
음.
음.
일단은 니은, 리을 돼. 그 다음에 디귿은 돼, 안 돼?
네. 아니, 되지 않아요?
되지 않, 안 되나? 음,
되지 않을까요?
왜?
돼요.
A랑 D가
안 되나?
일단 여기에서 니은과 리을은 된다고. 그 다음에 디귿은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네. 될 것 같은데.
왜?
아니, 이유를 그렇게 말하면.
음, 한 변이 있으니까.
한 변이. 무조건 나는 원래 에이에스에이 가려면 반드시 이각과 이각이 같다라는 것이 있어야 돼. 반드시.
아, 두 변이 이렇게 돌리면 저기 아래 올 수 있잖아요.
어? 어, 그래서 어, 뭐 그러기는 뭐 뭔 말인 것 같아. 이것이 되는 이유는 왜냐? 여기가 팔십, 팔십 같다겠지?
네.
그럼 이 팔십, 팔십 때문에 나머지 각을 알게 되거든.
네.
여기랑 이거 둘이 빼면은 백, 백이십오 도니까 여기가 몇 도 있어야 돼?
그걸 빼요?
아, 더하면은 백이십오 도니까 오십오 도가 있어야겠지.
네.
그럼 여기도 오십오 도가 있어야 되잖아. 근데 요거 둘이 같다 했는데 결국 얘도 같거든.
네.
그러면 이게 같다라는 말은 결국은 디귿을 줘버리면 얘를 같다라는 것도 알기 때문에 이것도 합동이 돼버린다.
음,
근데 얘는 돼, 안 돼? 이 에이씨디에프는.
안 돼요.
이거는 안 돼. 이건 왜냐면 끼인각이 아니니까 합동이 될지 안 될지 알 수가 없는 상황이야. 근데 이거는 또 된다라는 것을 조심을 해야 된다고 이렇게. 근데 그럼 이거, 이거 봐봐. 여기서 음, 각 C, 각 F가 어, 각 C랑 각 F랑 같은데 이것이 백삼십오 도라고 줬어. 이거는 되겠어, 안 되겠어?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니은 이렇게 해서.
대.
어, 안 돼요.
왜 안 돼요?
더하면 백팔십 나누면
그지? 각도가 무조건 같다고 해서 또 되는 게 아니야. 잘 봐야 될 것이 뭐냐면 이 각과 이 각이 이 각이 얼마나 돼? 그러면 이제 나도 가라 할 건데 네가 먼저 싸우면 어떻게 사 분 지났다고 저 죽을 아, 딴 거 아니었어? 아, 그런 거야? 여기가 몇 도야? 여기가 백삼십오야.
삼십.
백사십오.
사십오, 백삼십오면 이미 넘어가 버리잖아.
네.
네.
이걸 안 더해도 백팔십 도 나와버려.
저기가 영 도일 수도 있잖아요.
너 나와봐. 근데 세 각을 더했는데 백팔십이 이미 나와버리면 말이 안 되니까 무조건 같다고 해서 되는 것은 아니고, 그다음에 나머지 각이 줬다고 해서 안 되는 것도 아니라는 걸 조심을 해야 된다고. 근데 어쨌든 여기는 나중에 다시 한번 볼 거야.
네.
우리가 월요일 날 안 갖고 오면 안 된다. 넌 갖고 왔지. 나머지 사람도 꼭 챙겨놔야 돼. 내가 금요일 날 다시 한번 말하겠지만 컴퍼스 꼭 챙겨.